주성민 목사의 주님을담는길 제삼 화 첫사랑 두 번째 이야기.
첫사랑 해보셨죠? 네.
짝사랑은 해본 적 있습니다. 아, 보고 싶죠.
우리 성수경 전사님은 어떻게 첫사랑 있었어요? 뒷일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아내는 사랑하고 보는 재미에 저는 일에 힘든 거는 모르고 저는 진짜 일 열심히 했습니다.
야곱이네요, 야곱. 어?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은혜를, 그 열정을 한번 회복해 볼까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느껴봅시다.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김기남 목사님의 지난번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놀라고 옆에 있던 모든 목사님 다 놀랐어요. 뭐라고 그러느냐. 결혼할 때의 사랑하는 마음이 지금도 한결같이 똑같다는 거예요. 둘은 청춘의 그 첫사랑하는 마음으로 산다라는 얘기를 만날 때마다 얘기를 해주거든요. <laughs> 어? 어, 이제 그 남자들은 이렇게 가끔 가다가 이렇게 없는 말도 하는데 그 눈빛을 보면은 조금 더 일 퍼센트도 거짓이 없는 정말 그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묻어나더라고요. 결혼하기 그때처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변함이 없다고 했는데 어때요?
근데 결혼하고 일 년 만에 제가 권태기가 왔습니다. 어느 순간 진짜 밥도 같이 먹기 싫고 예, 대화도 하기 싫은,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 사랑이 다 첫사랑이 어디 갔나 너무 힘들어서 교회 가서 제가 예배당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제가 결혼할 때 다이아 반지가 있었거든요. 그 반지를 나에게 줄 수 있느냐 그런 마음이 모르겠. 그래서 제가 그 아내의 허락을 받고 제 남자 다이아 반지를 제가 그 보증서와 같이 교회에 드렸습니다.
음.
헌물로 드렸는데 드리고 나서 그 주 놀랍게 우리 주님께 저에게 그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 사랑은 인간이 못 지키는구나. 하나님이 지켜줘야 되는구나. 그 사랑의 마음이 지금도 이십이 년이 흘렀는데도 그 사랑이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
예, 다들 반지를 하나님께 드리고
어, 다이아 반지만 되나요? <laughs>
<laughs> 금반지도 됩니다.
아, 아무튼 뭐, 어, 인간인지라 뭐 일 년 만에 권태기가 왔다고 솔직히 <laughs>
마음을 드리고.
아마 어, 아까 전 세계 일 퍼센트라 그랬는데 권태기 일 년 만에 보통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우리 두 분에게 박수 한번 보내줄까요? 아, 참 사랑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아, 처음 이렇게 교회를 개척을 할 때 우리 청년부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그 지금은 목사님이 됐지만 이원 목사님 그 청년이었죠. 장경화 전도사가 그 많은 청년들 가운데 가장 예쁜 세 명 하면 거기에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 장경화 전도사 그때 마음이 어땠어요? 그때 좋아한다 그럴 때 좋아했어요?
어, 지금은 남편이지만 저한테 세 번 정도 고백을 했대요.
음. 다섯 번.
다섯 번?
어?
<laughs> 다섯 번 정도 고백을 했다고 하는데 음.
응.
사실 저는 음. 한 번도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 정도로 저한테 전혀, 전혀 <laughs> 진짜 다섯 번이나 했는데 한 번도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관심이 없었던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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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래 이원 목사님 스타일이 내 남자 상이었어요?
아니요?
<laughs> 어.
오라 나는 곤고한 사.
그때 그 이원 목사님의 그 청년 때 그 마음은 정말 좋았어요?
네. 네. 아니 원래 제 이제 첫사랑 얘기하셔서 저도 이제 그 유치원 때 저는 첫사랑을 그러니까 이 스토리를 얘기해드리자면 성인이 돼서 알았던 첫사랑이 있는데, 그리고 그 사람을 좋아한다고 가서 고백을 했는데 그냥 편한 오빠로 지내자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러자 그래서 빠빠이를 보냈어요. 진짜 그 뒤로 그냥 빠이빠이 하고 강릉으로 놀러 갔던 사람인데, 그리고 그때 이제 목사님을 뵙고서 이제 설교를 많이 듣고 그러면 사모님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들었기 때문에 가서 이렇게 계속 포기하지 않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어.
그 전에는 그런 얘기를 듣지 않고서 그냥 한 번에 포기하고 아닌가 보다 그랬는데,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웨스턴돔의 이 층에 카레집을 데리고 와서 좋아한다래고, 근데 아니래요.
음. 음.
싫대요.
어.
또 데리고 와서 그걸 다섯 번을 데리고 왔거든요.
어.
그래서 안 돼서 목사님께 지원 요청을 가서 다섯 번을 데리고 왔는데도 안 돼서 목사님들 말씀 들어가서 목사님 좋아하는데 너무 좋아하니까 좋아하는데 좀 도와달라고 그때 찾아갔던 겁니다.
그, 그, 음. 음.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제 그래?
아.
그럼 데리고 와. 들어갔다 오더니 이제 하는 얘기가 이제 목사님께서 어 이제 아끼고 있는 청년이고 하니까 만나보라는 쪽으로 이렇게 좋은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말씀을 이제 듣고 오고 난 뒤로부터 이제 제가 보인다고 했고 저에 대한 그 감정이 좀 바뀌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부터 어 그 뒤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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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마음이 섞였다고 그러는데 모르죠.
음. 음. 어.
뭐 지금도 뭐. 네.
자, 그러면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처음 장경아 전도사를 결혼하기 전에 너무너무 좋아했던 그 마음이 지금까지도 계속되는지 아니면
네. 사람들이 잘 안 믿는데요.
음.
저는 그렇거든요. 네. 아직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감정이 아직도 줄지 않았다.
아, 그럼 장경아 전도사 입장에서는 본인이 느끼기에 청년 때 사랑해줬던 그 마음이 지금도 똑같냐? 본인이 느끼기에. 여기는 변화 없다 그러잖아.
아니 근데 행동은 <laughs> 하는 거는 바뀌었습니다. 이 마음은 변치 않는데 이벤트, 이벤트도 많이 줄고 챙겨주는 것도 많이 줄긴 했습니다.
어, 어.
표현하는 걸로 이야기하면 네, 바뀐 건 사실인데.
네, 지금 말은 <laughs> 변함이 없다고 하지만 저희가 이제 결혼한 지 이제 팔 년째, 이제 구 년째 접어드는데 처음 한 일, 이 년은 그랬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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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늘 들어주고 <laughs> 사주고 <laughs> 먹여주고 청소해주고 다 해주고.
음,
근데 이, 제가 느끼기에는 <laughs> 지금은 어, 마음은 어떤지 모르나 네, <laughs> 느끼는 것은
음, 음, 음. 느끼는 것은 아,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다들 자기들의 착각 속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죠? 나는 열심히 하는데 그게 똑같아요. 교회에서 믿음이 식어진 사람들, 헌신하다가 헌신을 내려놓는 사람들도 내려놓으면서도 나는 내 할 도리 다 한다. 나는 신앙은 변함없다. 나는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러나 목사님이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또 우리 하나님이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조금 더 열심을 내주고 예배 모임에 잘 오기를 원하는데 아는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거기에 기준을 맞추니까 자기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한번 우리 오늘 이렇게 서로 간에 이야기를 나누면서 참 옛날 추억을 생각하는 게 흐뭇하기도 하고 또 많이 웃기도 했지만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나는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다. 근데 그쪽에서 느끼는 것은 아니다. 결혼하기 전하고 틀리다. 라는 답이 나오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변했다는 거 아닙니까?
목회를 저도 하고 여러분들도 목회를 해보면은 참 마음 아플 때가 많아요. 그러니 우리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성경 구절을 이렇게 보면은, 성경에 보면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오 절 말씀 이하를 쭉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했대요. 처음에는 사울이 그렇게 신앙도 좋고 겸손했거든. 근데 나중에 교만이 하늘을 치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걸 후회했다라 그러잖아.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뭐라 해요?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그랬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빼앗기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마귀한테 빼앗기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니까 사울은 쇠하고 무너지잖아. 결국 다윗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다윗처럼 올라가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두 손 들고 주여 나를 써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촛대를 놓치지 말고 빼앗기지 말고, 여러분의 우리 마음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 그랬어요. 이 제단에 이 촛대가 활활 탈 수 있도록 여러분 영적 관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나라의 부름을 받고 방위를 받을 때 옛날에 속리산을 올라갔는데, 아이고, 훈련을 받는 우리가 올라가는데 얼마나 힘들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할아버지가 어린 네 살짜리를 어깨에 올리고서 거뜬하게 올라가더라고요. 어, 저 할아버지 이상한 사람 아닐까? 근데 올라가서 힘들지 않아요? 그런데 안 힘들대요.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가능한 겁니다. 왜 힘들까요? 사랑이 식으면 모든 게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박수!
다음 이야기.
아, 장로님 오시네요. 장로님, 아, 불어나셨어요, 장로님. 아이고. 네. 아, 진짜 진심이에요.
더 젊어지셨어요.
네.
한 십 년은 더 젊어지셨어요.
아, 저요?
제사 화 미난의 집.
<laughs> 우리 그래서 이제 안 나와가지고 안 나로 생각했는데, 그 또 어머님, 그치, 그치, 어, 맞아.
아니, 목사님한테 그 부탁하시려고 그랬어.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아, 드디어 저녁에 고래는 안 나오죠?
주성민 목사의 주담길.
해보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아멘.
<laughs>
많이 기대해 주세요.